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작은 습관들을 소개하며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기상시간 고정하기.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아침에 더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 한 잔 마시기. 잠자는 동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깨워줍니다. 물 한 잔은 몸속 기관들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요가. 몸을 부드럽게 움직여 굳어있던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몸을 움직여보세요. 감사일기 작성. 오늘 하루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 확언하기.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자신감을 높이고 목표 달성에 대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와 같은 간단한 문장도 좋습니다. 아침 식사 챙겨 먹기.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는 하루 종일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간단한 시리얼, 과일, 견과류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대신 잠시 여유를 갖고 하루를 계획해보세요. 불필요한 정보에 휩쓸리지 않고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루 계획 세우기. 오늘 해야 할 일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세요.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을 분배하면 하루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아침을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 생산적인 하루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보세요. 감사합니다.